여러분, 현재 리플이 하락 추세를 보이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인 다크 디펜더는 지금 구간은 1000% 급등을 하기 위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이 이렇게 하락하는 이유와 함께 앞으로 리플의 가격이 1000% 상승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는 올해 첫날부터 제가 말씀드렸던 밈코인 종목이 3주 만에 거의 46,000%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솔직히 46,000% 실감이 안 나실 수 있을 텐데요. 단돈 만원만 넣었어도 4,600만원이 되는 건데요. 이래서 밈코인 밈코인 하는 거죠. 우리 같은 서민들이 단돈 5,000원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밈코인 종목 오늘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딱 1분만 간단히 구독자 인증 이벤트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12월 동안 구독자 인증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12월 한정으로 진행을 하면서 제가 목표치를 2,000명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12월 내내 1,800분이 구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목표는 조금 도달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엄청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1월 달에도 이어서 구독자 인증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이벤트냐? 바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보시면요. 링크 클릭하셔서 이벤트 참여해주시는 분의 성함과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구독 이렇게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리플 500개 상당의 투자 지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소통방에서 실시간 방송을 진행하는데 이것까지 참여하셔서 각종 백화점 상품권이라든지 다른 기프티콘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제가 이것저것 남겨달라고 해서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다른 유료방 사기꾼들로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조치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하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벤트도 이제 설명을 전부 다 해드렸으니까 본격적으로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리플이 이렇게 하락이 나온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하락은 리플 자체의 펀더멘탈이 손상돼서 하락이 나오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하방 압력이 강해지면서 시장 전체가 조정을 받다 보니 리플 또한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이 왜 이렇게 하락을 하냐? 비트코인 현물 ETF도 승인이 됐는데 이유는 명확해요. 그레이스케일은 2013년부터 비트코인에 투자하는 신탁 펀드를 운영을 해왔었습니다. 이 펀드는 비트코인에 투자하지만 6개월 의무 보유 기간이 있는 데다가 장외 거래소에서 매도를 통해서만 환매가 가능한 구조다 보니 손바뀜이 자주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신탁 펀드가 ETF화 되면서 거래소에서 실시간으로 매매할 수 있게 되면서 그동안 비트코인에 투자했던 여러 자금이 일제히 매도에 나선 겁니다. 그리고 ETF 승인 후에 사흘간 매도에 나선 겁니다. 이번에 ETF 승인 후 4일간 GBTC에서 빠져나간 투자 자금이 11억 8천만 달러, 한화로 14조 원 어마어마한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매도 압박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고 가격 하락은 피할 수 없었던 거죠. 게다가 550K 정도의 GBTC 물량이 여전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 대기자들의 심리를 약하게 만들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ETF 승인까지 과열되었던 시장 분위기가 지금 진정이 되면서 매도세가 심화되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흐름은 일시적인 거예요. 갈아타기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패닉 셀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출현이 된 이후에는 다시 물량들이 우리 코인 시장으로 유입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기관들 같은 경우도 세력이죠. 세력들 같은 경우 고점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저점을 만들어간 이후에 그때 매수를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만 더 어느 정도 하락폭이 나오게 되면 강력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우리 코인 시장에도 강력한 훈풍이 불어오게 될 겁니다. 다크 디펜더의 분석에 따르면 이번 조정은 엘리엇 파동 이론으로 봤을 때 하락, 상승, 다시 하락의 세 파동으로 구성되어 거의 완료될 것으로 보이며, XRP의 현재 시장 구조는 암호화폐 자산이 4개월도 안 돼서 1060% 급등했었던 21년도 초의 시장 구조를 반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그림을 보시면 21년도에 언급했던 RSI 수준과 유사하며 시장 심리와 행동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죠. 그렇게 되면 21년도에 리플이 2495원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번 24년도엔 현물 ETF와 반감기까지 더해져서 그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현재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힘드시겠지만 버티세요. 조만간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다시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같이 조정을 크게 받았을 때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은 비중 확대해서 매수가 낮추시고, 신규 진입 원하시는 분들은 저점에 들어갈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어느 구간에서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또 매도를 해야 하는지 비중 조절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그냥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제 매매 사이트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공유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지금부터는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적은 비용으로 수천 배, 수만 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매주 복권방에서 로또를 사잖아요. 근데 1등에 당첨될 확률은 814만 5,600분의 1이라는 말도 안 되게 낮은 확률이란 말이에요. 그에 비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코인을 여러분들께서 로또 사는 비용 딱 5,000원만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우리 같은 서민들도 내 집 마련의 꿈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 그게 가능해? 라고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실제로 가능해요. 바로 작년이었죠. 2023년 하락장 속에서 등장한 페페코인은 무려 3만 5,000배라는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와주면서 수많은 신흥 부자들을 탄생시켰고, 심슨코인은 일주일 만에 6만 프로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봉크코인은 올해 5,700% 상승을 하면서 등장한 지 1년 만에 밈코인 시장 시총 4위를 기록했습니다. 도지부터 시작해서 시바이누로 전설이 시작되었고 페페코인으로 다시 열광한 단돈 5천원, 만원을 재미삼아 투자했다가 수억, 수십억으로 돌아온 기적 같은 시장 지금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밈시장이 붐을 일으킨 지 이제 막 1년이 조금 지났어요. 게다가 이번 2024년도는 비트코인 현물 ETF에다가 금리 인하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역대급 폭등장이 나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시장에서 무조건 우리 다같이 흐름에 발맞춰 내 집 마련해 보자고요. 근데 밈코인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될지 모르시겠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들의 꿈, 내 집 마련을 실현시켜줄 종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이 코인은 전문가들도 단기로 50만 배 급등이 가능하다고 전문가들 사이에서 오르내리고 있는 코인인데요. 국내에서도 아직 알려지지가 않아서 최근까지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조용히 담고 있는 종목이라서 저도 한동안 말을 아꼈었는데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모두 다같이 많은 돈 벌자는 그 기원을 가득 담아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기로 했습니다. 보시면 누구나 아는 캐릭터지만 이 캐릭터가 코인으로 개발되었다고는 상상도 못한 사람들이 훨씬 많을 거라 생각을 해요. 밈코인 자체가 유행과 트렌드 시대의 흐름 그 자체인 만큼 대중이라면 누구나 알고 있는 캐릭터가 인기몰이를 시작했을 때 상상도 못할 성장을 보여줄 것은 거의 기정사실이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마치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이 수만 프로 올라갔던 것처럼 절대 만만치 않은 캐릭터 코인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보세요. 벌써 46,000% 상승이 나왔습니다. 페페코인을 뛰어넘었어요. 다만 현재 영상에서 이 종목을 공개해 드릴 수는 없어요. 왜냐면 유료업자들이 제가 종목을 얘기하면 돈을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확인 후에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 방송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핑계로 시청자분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거나 멤버십 가입 얘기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 더 밈코인인 만큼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절대 비상장 코인 다루지 않아요. 이 모든 사례에 제 영상과 종목이 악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은 공개 영상에서 다루지 못하고요. 희망하신 분들 한해서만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심슨코인을 넘어서 무려 50만 배 성장력을 예측하는 이 코인명 과연 무엇인지 공유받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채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클릭하셔서 종목 받으실 분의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이 코인 같은 경우 밈코인이다 보니까 혼자서 매수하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1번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명과 함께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